더 이상 달칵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몸 앞쪽으로 쭉쭉쭉쭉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예쁜 손발 열차 밖으로 내미시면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소중한 예쁜 손발 열차 안에 꼭꼭 넣고 이용해주세요. 바람에 날아가기 쉬운 모자, 머리띠, 선글라스 날아가면 아이쿠 찾을 수 없습니다. 꼭꼭 벗고 이용해주시기 바랍니다. 레이싱 코스터 현재 손님 여러분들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방향 반대 방향 뒤쪽으로 출발하는 역방향 롤러코스터입니다. 지금이라도 내리고 싶어요 하차 원하시는 손님분들께서는 머리 위로 크고 정확하게 X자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차 원하시는 손님 아무나 계신다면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팀이 레디? 오케이 good. 좋아요. 깡충깡충 토끼 바퀴열차 준비. 출발! 뒤로 달려 슝슝 신나고 즐거운 달리기 경주 속으로 Let's go! 여기까지 여기까지 였습니다. 이제는 출발은 오른.